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오백오 장입니다.
찬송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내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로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이백팔십팔 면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 사망에 <clears throat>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앞부분을 보면 어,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드로아라고 하는 도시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복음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이 드로아에서 바울이 복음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아, 믿음의 동역자 디도를 아마 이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예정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이곳에서 드로아를, 아, 드로아에서 어, 디도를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예정된 일정보다 이 드로아에 일찍 도착해서 일찍 복음을 전하게 되었기 때문에 디도는 아직 도착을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니까 이 디도가 지금 어디쯤 있냐? 마게도냐에 있습니다. 자, 이에 바울은 디도를 만나기 위해서 마게도냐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자, 십삼 절의 말씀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왜 바울이 지금 디도와의 만남을 간절히 원하고 있을까요?
왜 디도를 지금 만나지 못한 것이 그의 심령을 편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얼마나 중요하길래 드로아에서 복음 전도하던 일을 일정을 멈추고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지금 디도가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가지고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에야 우리가 여러 가지 연락수단이 많기 때문에 꼭 사람을 만나지 않아도 우리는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인편으로 사람을 통해서 그곳의 소식을 전해 듣는 것이죠. 자, 지금 디도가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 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일정이 지금 차질이 빚어져서 어, 원래는 드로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마게도냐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디도를 기다리지 못하고 지금 급히 마게도냐로 향하게 되어집니다. 그만큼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염려로 인하여서 그 심중에 커다란 압박을 느끼고 있었다 하는 것으로 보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한시라도 고린도 교회 소식을 빨리 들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디도가 있는 마게도냐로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바울의 마음에는 항상 고린도 교회를 향한 거룩한 부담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오늘 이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자, 지금 디도를 만나기 위해서 일정을 급히 조정하면서 마게도냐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죠. 내 뜻대로 안 돼도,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오늘 사도 바울은 늘 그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감사였습니다. 자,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오늘 여기에 말씀 십사 절의 말씀 보면 이기게 하시는, 이기게 하시고, 네, 이기게 한다. 원어 성경을 보면 개선 행진으로 인도하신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선 행진으로 인도하신다.
자, 당시 로마 시대가 아닙니까? 어, 사도 바울이 많이 봤을 광경이 어떤 광경일까요? 로마 장군이 어, 큰 전쟁을 치르고 승리한 이후에 개선 행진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 연상하시면 됩니다. 옛날 우리가 벤허 영화를 보면 로마 장군이 승리하고 들어오는 행렬 여러분 기억나시죠? 로마 장군의 개선 행진은 화려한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온 도시에 꽃잎이 뿌려지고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우리나라에도 옛날 카퍼레이드 어, 도심 행진을 어떤 국가 행사라면 꽃잎을 뿌렸어요. 예, 물론 꽃잎은 아니고 색종이를 막 뿌렸죠. 자, 그 유래가 어디 있느냐? 로마 장군의 개선 행진 때 축제 분위기를 어떻게 도시에 꽃잎을 뿌렸다. 자, 나팔수들의 악기를 불고 피리를 부는 사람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전쟁에서 획득한 적군으로부터 노획한 전리품을 들고 들어오게 되지요. 그리고 어, 제사에 바쳐질 소 한 마리를 끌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전쟁에서 끌고 온 포로들을 어, 연결해서 전리품처럼 보여주고 행진을 시킵니다. 자, 그 뒤를 따라서 어, 승리한 장군과 함께 병사들이 들어오게 되죠. 그때 외치는 소리가 뭐냐면 만세 승리자여 하면서 개선 장군의 뒤를 따라서 함께 승리한 병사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오게 됩니다. 자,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오늘 바울은 자신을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로마 장군을 따르는 개선 행렬의 그 승리한 병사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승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참여하게 되어서 자신도 늘 승리하고 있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다시 한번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당시 로마 장군과 그 개선 군대가 들어올 때는 로마 거리가 온통 향기로 진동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온 도시 곳곳에 향을 태운 거예요. 자, 그러면 도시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이 향내를 맡으면 아하, 이번에도 전쟁에서 승리했구나, 개선하는구나.
로마 장군의 승리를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바울은 자신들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죽음과 저주로부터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소식이 마치 승전의 소식을 알리는 향기와 같다. 오늘 바울 자신뿐만 아니라 당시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들을 통하여서 이 향기처럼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파되고 있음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울은 이처럼 자신으로 하여금 개선 장군처럼 승리로 인도하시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돌리고 있지요. 바울은 명확하게 복음을 전하는 자신과 또 전도하는 동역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하는 향기는 어떤 향기일까요? 좋은 향기죠. 로마 장군의 승리를 알리기 위해서 사용된 향기처럼 자신들도 복음을 전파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소식을 알리는 향기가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당시 로마 시민들에게는 이 향기는 굉장히 기분 좋은 좋은 향기였을 것입니다. 달콤한 향기였겠죠. 자, 그러나 지금 전쟁에서 패해서 끌려 들어오고 있는 노예들에게 있어서는 이 향기야말로 쓰라리고 치욕스러운 아주 나쁜 향기로 여겨졌겠죠. 똑같은 향기인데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바울은 십육 절에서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의 향기가 믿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향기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향기로 전해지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믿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복음은 미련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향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생명과 사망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향기를 나타낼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 향기를 좋은 향기라 여기면서 기쁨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이들은 복음을 접할 때에 마치 찌든 담배 냄새 맡듯이 혐오하며 싫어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도를 받아들이느냐 마느냐의 여부에 따라 결과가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러한 내용의 글을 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거짓 교사들, 또 수많은 바울의 대적자들이 말하는 그들의 말이 뭡니까? 복음을 변질시키고 또 그 복음을 거부하는 어리석음이죠. 그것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것을 받아들이지 말라, 그것에 현혹되지 말라 주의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복음을 변질시키고 이 복음을 자신들의 이익의 수단으로 삼았던 거짓 교사들이 존재했는데요. 오늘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그 숫자가 한두 명이 아니에요. 수다한 사람, 많은 사람이에요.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 거짓 사꾼들이 그만큼 그동안 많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복음을 그럴싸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켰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들과는 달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거나 변질시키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승리의 소식을 전하며 생명을 드러내는 역할을 감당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코 자신은 거짓 사꾼처럼 돈 때문에 자신의 이익이나 육신의 안위를 위해서 복음을 이용한 것이 아니라 순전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파하며 오늘날까지 살아왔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바울은 그가 증거하고 나타낸 그리스도의 향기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그 향기를 통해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바울은 성도의 정체성이 바로 하나님 앞에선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을 사용하셨듯이 오늘 우리들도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향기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복음은 승리의 복음이요, 기쁨의 소식이요, 생명에 이르게 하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왔습니다. 이 복음 가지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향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는, 전해줄 수 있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고 죄와 모든 저주를 멸하신 승리의 주가 되셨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믿음의 백성으로서 우리 또한 이 승리를 누리게 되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동역자를 통하여서 복음의 향기, 예수의 향기를 통하여서 그 향기를 통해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나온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을 예수의 향기를 전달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가는 곳마다 예수 향기가 드러나게 하시고 이 향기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이 시대의 거룩한 향기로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는 자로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늘 동행하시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